아, 붙었나?
갈라진 거 저거 잘라라. 안 갈라진 게 좋지.
없어?
밖에 들어가지 말라고.
그거 갖다 버려서.
어, 대주. 응?
간장.
아유, 간장이 저 한가득 있어.
된장 담그는데 소독하려고 불 붙이는 중이야. 장독을 소독을 해야지. 여기 불 좀 피울까? 나무, 나무.
그래, 그렇게 내가 추, 그래 춥잖아 지금 이백팔 그래, 거기다 그 모닥불처럼 해놓으면 따뜻하지.
여기다 피울까 그럼? 그 지금
두 개 다 해야지. 한 개 그게 딱딱해갖고 얼마 되겠나? 하나, 둘, 다섯. 근데 그게 안 붙나? 솔직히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?
여기야.
아니, 그거 저기 솥에 불 붙으면 딱 건져 내려줘 거기다.
아, 붙었나? 그래, 그치.
그래갖고 뭐 하는 거야?
저기 소독, 장단지 소독. 예로부터 전해진 방식이야. 이게 벌거질 리가 있나, 솔직히. 볼까?
응. 넣고 떨어져야 돼. 이제 이 바지 연기 오르지? 요걸로 이제 훈증하는 거야, 훈증. 됐어.
야, 이 물 들어라, 저로 가게. 올라, 이렇게. 저 위에 올리자, 편하게.
응.
서서하게.
이제 안 굴러 떨어지게 잘하네.
뭐?
계란.
이거 넌 넣어놓을까?
어, 그건 그건 여기 안 돼?
아버지.
아무 데나 안 돼.
소금이 깨끗해가지고 녹아도 불소금이 하나도
장 담근다고. 붙어 있는데 이거는 있잖아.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서서히 고기나 굽고 이래야 되는 거지. 그 불이 그랑 붙어, 붙어 있긴 다 꺼지진 않고 있어. 지금 붙여놓고.
무슨 탄이고 그 탄으로 하면 되잖아. 약간 오백 원짜리 같지?
음, 오백 원 같은 것 같은데.
응. 그지? 어. 요즘 오백 원짜리 얼마나 하니? 돈 번 지가 오래돼가지고. <laughs>
그 이래가 처음 딱 맞지.
어떻게?
길이 맞춰가지고 잘라가.
응.
그걸 세로로 넣었다가
아니 세로 말고 가로 말이야. 그래, 세로로 넣었다가 구부리면 되지. 그러니까 그거를 좀 잘 잘라야 된다니까.
전동가위 샀는데 이거 기가 막혀. 차용. 이거 갈라진 분 어떻게?
여기 갈라진 걸 쪽으로 잘라라. 안 갈라지는 게 좋지.
없어?
그렇지.
안 갈라진 게 좋다고?
어, 어.
어.
보자.
됐어. 이거는 소독까지 해서 받쳤어. 이제 불이 붙겠구만.
우리
어, 불이 소금이 좋아서. 소금이.
삶아도 이렇게 하면 되게 더럽거든, 우리.
어디 뭐.
간장을 만약에 좀 많이 빼고 싶다 하면 물을 조금 더 많이 부으면 돼. 근데 간장 많이 빼면 대, 된장이 좀 맛없어. 응. 이렇게 해야지. 이게 메주가 안 뜨게. 뜨면은, 물에 뜨면은 곰팡이 슬거든? 물속에 잠기게 이렇게 해야 돼. 이래야지 그게 녹, 곰팡이가 안 슬어. 그다음 부정 안 타게 고추하고 숯을 넣는데 약간 이제 고추는 살짝 맛도 좀 좋게 하고 부정도 타지 말고 넣는 거지.
작게 들어가지 말라고.
아, 된장 너무 조금 담그시는 거 아니에요? 요즘 인기가 많아지셨던데.
내년에 이거 배로 담아야 돼.
큰 단지 하나 사위 보고 서라 해.
아니야, 이 단지면 충분할 것 같아. 두 번, 두 개.
지금 단지에 비해서 그래 메주가 너무 조금이다.
그 올해는 유난히 작아 보인다.
아, 나는 그럼 위험해. 안 돼. 잘 지키겠다. 해야겠다. 이게 공기가
잘 지키고.
저 된장 지키는 애야?
이게 엄마 그렇지. 뭐, 뭐, 요, 보이는.